세상의 원리는 다음 세 가지 법칙으로 통한다. 생성, 마음의 법칙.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변화, 원인과 결과의 법칙. 어떤 일이 일어났다면 그 일이 일어난 원인이 반드시 존재한다. 소멸, 생멸의 법칙. 생성된 모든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소멸한다. 첫 번째, 마음의 법칙. 마음은 누구의 것인가? 인간에게 마음은 모든 것이다. 인간의 마음은 바늘끝보다 더 작을 수도 있고 우주보다 더 넓을 수도 있다. 인간의 모든 고통도 마음에서 비롯되고 모든 행복도 마음에서 비롯된다. 똑같은 사안을 두고도 어떤 사람은 좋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싫다고 한다. 똑같은 일을 경험해도 언제는 좋은 일이 되고 언제는 나쁜 일이 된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마음의 작용 때문이다. 그래서 장자도 부처도 마음이 모든 것이라는 말을 남겼다. 원효와 의상이 함께 당나라에 유학을 가던 중에 일어난 일은 잘 알려져 있다. 하루는 밤이 되어 토굴에서 잠을 청했다. 잠을 자던 원효가 몹시 목이 말라 깨어나 물을 마셨는데 매우 달콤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자신이 마신 물은 해골바가지에 담긴 시체가 썩은 물이었다. 원효는 속에 있던 것을 모두 토해내고 말았다. 원효가 마셨던 물은 하나였는데 밤에는 달콤했지만 아침에는 정반대로 혐오스러운 것이 되었다. 그날 밤 원효는 쉽게 잠들 수 없었다. 전날에는 평범한 토굴이었지만 오늘은 시체가 있는 무덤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원효는 그때의 경험으로 비상한 깨달음을 얻는다. 원효와 의상은 그곳에서 헤어지고 만다. 의상은 당나라로 가던 길을 계속 가고 원효는 갔던 길을 되돌아서 경주로 돌아온다. 유학을 가서 따로 얻을 것을 원효는 그 자리에서 모두 얻었던 것이다. 이후 원효는 많은 위대한 저술을 남기고 불교 사상 발전에 크게 기여한 인물이 된다. 장자에서도 같은 말을 한다. 옳다고 하니까 옳은 것이 되고 옳지 않다고 하니까 옳지 않은 것이 된다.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것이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하니까 그렇지 않은 것이 된다. 옳다고 하는 사람, 옳지 않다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렇다고 하는 사람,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것은 바로 마음이다. 마음이 그렇다고 하면 그렇게 되고 마음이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렇지 않게 된다. 삶이 곧 마음이다. 자갈밭에 씨를 뿌리면 수확하기가 어렵고 비옥한 토지에 씨를 뿌리면 수확하기가 쉽다. 사과 씨를 심으면 사과나무가 자라고 배 씨를 심으면 배나무가 자란다. 물질 세계에서도 그렇게 되는 일이 마음속에서라고 달라질 것은 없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일이 생긴다. 착한 생각을 하면 착한 사람이 되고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사람이 된다. 위대한 생각을 하면 위대한 사람이 되고 비천한 생각을 하면 비천한 사람이 된다. 선행을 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겠는가? 당연히 선행에 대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다. 악행을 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겠는가? 당연히 악행에 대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다. 예술가는 어떤 유형의 작품을 만들겠다는 마음이 먼저 있지 않고서는 절대 예술품을 창조할 수 없다. 그림, 조형물, 음악, 시, 소설뿐만 아니라 공장에서 만들어 내는 공산품도 그 물건을 만들겠다는 누군가의 마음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생산되는 것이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행동도 마음속에서 이미 만들어진 것이 입 밖으로 흘러나오고 행동으로 발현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너무 간단한 이치이지만 사람들은 이러한 마음의 법칙을 쉽게 잊어버린다. 외부 세계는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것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우리의 삶은 마음에서 분리될 수 없다. 단 한순간의 마음으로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즉시 변화될 수 있다. 곧바로 깨달은 자가 될 수도 있고, 곧바로 자유인이 될 수도 있으며, 곧바로 위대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 그것을 막고 있는 것은 오직 스스로의 마음일 뿐이다. 두 번째, 원인과 결과의 법칙. 미래의 내 모습을 미리 보는 법. 현재의 나는 과거에 내가 행한 일의 결과이고, 미래의 나는 현재에 내가 행한 일의 결과이다. 어떤 사람에 대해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현재만 보면 된다. 과거를 볼 필요도 없고 미래를 예측할 필요도 없다. 현재를 보면 과거도 보이고 미래도 보인다. 현재는 과거가 원인이 된 결과이고 미래는 현재가 원인이 된 결과일 뿐이다. 그래서 지금 여기, 즉 현재를 말하는 것이다. 지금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가? 그 이유를 알고자 한다면 나의 과거를 보면 된다. 미래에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그 이유를 알고 싶다면 지금 현재의 나를 보면 된다. 이 세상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으로 돌아간다. 과거의 원인이 현재의 결과가 되고 현재의 원인이 미래의 결과가 된다. 물론 단순하게 하나의 원인이 하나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좀 더 복잡한 모습을 띈다. 그러나 원인에 따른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진리다. 불교의 연기법, 인연법은 현대 용어로 말하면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다. 연기는 말미암아 일어난다라는 뜻이고 인연의 인은 직접적 조건을, 인연의 연은 간접적 조건을 말한다. 이러한 조건들로 결과가 되는 현상이 나타난다. 인과 연에 의해 모이고 생긴 것이 인과 연이 닿으면 반드시 소멸되고 사라진다는 것이 연기의 법칙이고 이것이 반야심경에서 이야기하는 공개념이 된다. 선업이라는 원인을 쌓으면 그에 따른 결과는 눈으로 확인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마찬가지로 악업이라는 원인을 쌓으면 그에 따른 결과는 뻔하다. 모든 일에 적용되는 인과법칙, 원인과 결과의 법칙은 이 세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절대적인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간과한다. 그래서 원인이 없는데도 헛되이 다른 결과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다. 어떤 특정한 결과를 원한다면 그에 맞는 원인이 되는 행동을 하면 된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가 될 수 있는 행동을 하면 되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으면 그에 맞는 좋은 행동을 하면 된다. 그러나 우리는 원인 없는 결과를 원한다. 그것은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일이다. 자신이 되고자 하는 결과에 이르게 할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곧 원하는 결과를 얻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다. 단순하지만 명확한 사실이다. 도덕경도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말한다. 온전해지려면 굽히면 된다. 곧게 된 것은 구부러졌기 때문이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의 공을 사방에 떠벌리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그럴 때 그 공이 얼마나 오래가는가? 자신이 말할 때 잠시 동안 그 공이 있는 것 같지만 이내 사라지고 만다. 사람들은 타인이 스스로 떠벌리는 공을 잘 믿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이 이룬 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는 사람을 높이 사고 신뢰한다. 내가 한 일을 누구에게 자랑하지 않아도 그 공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서 전파해준다. 내가 했다고 말할 필요가 없다. 원인이 이미 존재하므로 결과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 된다. 오히려 말하지 않을 때 그 공이 더 커지게 된다. 사람이나 사물, 현상을 볼 때 통찰력 있는 시각을 가지려면 그 이면에 존재하는 원인을 보면 된다. 그러면 현재 나타난 모습이 왜 그런 모습이 되었는지 물어보지 않아도 저절로 알 수 있다. 사람의 말이나 행동도 유심히 살펴보면 왜 그렇게 했는지 파악할 수 있다. 결과로 나온 말과 행동은 그럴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기 때문이다. 누군가 도저히 알 수 없는 말과 행동을 할 때에도 잘 살펴보면 분명히 그 원인이 따로 있음을 알게 된다. 세 번째, 생멸의 법칙. 모든 것은 나타났다 사라진다. 인간은 죽는다. 물질은 부서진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나타났다가 사라진다. 생겼다가 없어진다. 살다가 죽는다. 그러니 눈앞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든 그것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은 곧 우리의 눈앞에서 소멸할 것이다. 이 세상 모든 것이 생멸하지 않는 것이 없다. 모든 우주 만물은 생멸의 연속이다. 숨을 쉬는 것은 생멸이다. 호흡이 일어나고 사라진다. 잡념도 생멸이다. 어느 순간 잡념이 일어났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사라지고 만다. 파도도 마찬가지다. 작은 파도가 생기고 작은 파도가 사라진다. 큰 파도가 생하고 큰 파도가 멸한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태어나서 생하고 죽어서 멸한다. 사랑도 생멸이고 미움도 생멸이고 기쁨도 슬픔도 생멸이다. 이처럼 모든 것은 생멸이다. 생멸 아닌 것이 없다. 그래서 노자는 모든 것은 장성하고 때가 되면 노쇠하여 사라진다고 말했다. 부처가 말한 것도 동일한 내용이다. 재행무상이다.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는 진리만이 영원할 뿐이다. 생멸의 법칙이 말해주는 것. 물극필반. 사물이 극에 달하면 반드시 되돌아온다. 그 되돌아옴은 바로 사라짐이다. 사라지는 모든 것은 애초에 없는 것에서 생겨났기 때문에 사라지는 것이다. 인간이 태어날 때를 생각해보면 된다. 인간은 무에서 태어났다. 그러니 때가 되면 다시 무로 돌아가는 것이 타당하다. 그것이 바로 죽음이다. 우리의 삶은 생멸의 법칙에 정확하게 대응한다. 인간의 삶이 그럴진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도 동일한 속성을 가진다. 권력이 영원할 것 같지만 화무십일홍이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 피어도 곧 지고 만다. 도덕경에서도 회오리바람은 아침 내내 불지 못하고 소나기는 하루 종일 내리지 못한다고 했다. 자연이 그럴진대 인간의 모든 것이 그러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나 오직 인간만이 자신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 속에서 살아간다. 생멸의 법칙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다. 집착한다고 해서 얼마나 오래 갈 것인가. 아무리 오래 갈 것이라고 여겨도 곧 그치고 만다. 사라지고 만다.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집착은 많이 수그러들 것이다. 집착이 잦아들면 우리의 삶도 한층 가벼워질 것이다. 세상의 원리는 세 가지 법칙으로 통한다. 앞에서 차례로 살펴본 세 가지 법칙을 가만히 살펴보면 각각의 법칙이 우리의 생활에 잘 맞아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원하는 일을 이루는 데에는 마음의 법칙을 사용하고 그 이루어진 것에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인을 조정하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적용하며 소멸하는 것에 대한 괴로움에는 생멸의 법칙을 생각한다. 이 세 가지 법칙은 각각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각각의 법칙이 이미 그 자체로서 진리이지만 이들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면서 오묘하게 얽혀 있는 것이다. 유위의 법칙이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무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법칙이며 그 자체로도 매우 중요하지만 각각의 법칙이 연결되어 이 세상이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는 생각으로 품어왔던 것을 만들거나 행동으로 옮기는데 이것으로 많은 것들이 생성된다. 이것이 생성과 관계된 마음의 법칙이다. 이때 마음은 원인이고 행동은 결과로 볼 수 있다. 즉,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 적용된다. 이때 결과가 되었던 행동은 다시 새로운 원인이 되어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다. 앞의 결과가 새로운 원인이 되고 그 새로운 원인이 또 다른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 원인과 결과는 수없이 반복되고 중첩되어 복잡하게 나타난다. 그런데 결국 그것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소멸한다. 이때에 적용되는 것이 바로 생멸의 법칙이다. 홀가분해지기 위해 마음에 새겨야 할 법칙들, 이 세상에 어떠한 것이라도 이러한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것이 없다. 물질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이 혼합된 것이든 모두 이 세 가지 법칙이 적용된다. 마음의 법칙으로 시작하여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거쳤다가 생멸의 법칙으로 마무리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 세상을 구성하고 유지시켜 나가는 세 가지 진리의 법칙이다. 무엇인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마음의 법칙을 적용하여 생성한다. 좋은 마음은 좋은 것을 만들어 내고 나쁜 마음은 나쁜 것을 만들어낸다. 그러니 될 수 있으면 좋은 마음을 낸다. 굳이 나쁜 마음을 내서 이 세상에 나쁜 것을 만들어 낼 필요는 없다. 만약 세속적인 것을 원한다면 세속적인 것에 마음의 법칙을 적용하여 생성해낼 수도 있다. 이제 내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 내고 싶다면 그 원인이 되는 것을 조정한다. 원인이 충족되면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 삶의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따라 매 순간 변화한다는 것을 깨닫는다. 한 사람의 과거와 미래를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의 현재를 보면 된다. 그러면 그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 수 있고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도 알 수 있다. 원인과 결과의 법칙으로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떠한지를 가감 없이 확인해 볼 수 있다. 물질도 마찬가지다. 물질의 현재 모습으로 그 물질의 과거와 미래도 유추해 볼 수 있다. 그러나 무엇이든 영원히 존재하는 것은 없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젠가는 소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 눈 앞에서 사라지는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집착하지 않는다. 그저 묵묵히 그것을 받아들인다. 우리의 삶은 이 세 가지 법칙의 연속이다. 마음의 법칙으로 시작하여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거쳤다가 생멸의 법칙으로 마무리된다. 무엇이든 마음의 법칙으로 만들어내고 존재하는 어떤 것이든 원하는 결과를 위해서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적용하며 적절한 때가 되면 결국 소멸하고 만다는 생멸의 법칙을 기억하고 받아들인다. 이 세 가지 법칙을 항상 기억하고 상황에 따라 적절히 적용하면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